마포구 서교동 주민자치위원회는 홍대앞 걷고 싶은 거리 광장에서 제칠 회 강공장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강공장은 서교동장 장종환이 오는 연말에 정년퇴임을 앞두고 치러지는 마지막 행사로 정청래 국회의원, 유동철 자치위원장과 주민들은 한목소리로 퇴임하여 공직을 떠난다 하여도 서교동을 관심과 애정을 갖고 항상 함께 참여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강공장은 강연, 공연, 장터의 함축으로 그간 서교동 홍대앞 걷고 싶은 거리 광장에서 이천십이 년 오월 첫 개최에 이어 칠 회차로 강연, 공연 그리고 장터 개장 등을 열어 주민과의 소통과 화합을 도모하기 위한 광장으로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이번 강공장에서는 진행자 현창민의 안동역의 선창과 많은 연예인들의 재능 기부로 공연이 더욱 다채롭고 흥겹게 진행되었습니다. 한편 이번 공직 마지막 행사인 장종환 동장은 강연에서는 바리스타 교육 등 주민들의 관심도가 높은 것을 강좌로 열어 주민 반응도 좋았다고 말하고 공연에서 주민이 한 가지 이상의 악기를 배워서 연주할 수 있는 배움의 기회도 주어졌다며 특히 각 가정에 사장되고 있는 물품 등을 벼룩장터에서 교환하고 판매하여 가정경제에도 도움이 되고 연예인 및 가수들의 재능 기부가 더욱 확산되어 문화공연 등이 앞으로 볼거리와 즐길 수 있는 장으로 더욱더 발전하기를 기대한다고 말하고 아쉬움과 함께 눈시울을 붉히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면 재능 기부로 부른 곡 안동역 등을 들어보겠습니다.
바람에 날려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보는 눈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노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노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아, 네, 감사합니다.